thank mm -hmm. you 어? 야, 이거 왜 이래? 야, 왜 이렇게 쭉 미끄러지냐? 야, 다시. 어? 어허! 어? 야, 미끄럼틀이야, 무슨? 야, 암석아, 그러지 마. 자기장에 바로 뒤란 말이야. 아, 안 돼. 제발, 나를 들여보내줘. 제발, 암석아. 우리 사이 좋았잖아. 제발, 문좀 열어줘. 문좀 열어보란게! 아! 아. 망했다. 망했어.